여기가 어디냐면요, 마이크로닉스입니다. 여기 한번 구경하고 가도 돼요?
네,
여기 confusion 박스가 있네. <laughs> 엄청나다. 와, 엄청 기네요. 아니, 오, 많다. 100개, 1000개, 25만 개 파워가.
15만 개 정도 됩니다.
여기 연결 통로가 있네. 아, 그러네. 이게 서울 안에 있을 수가 없는 크기네요.
아무래도 좀 그렇습니다.
<laughs> 와, 어마어마합니다. 아, 공장 더 크겠네, 그죠?
더 큽니다, 사실. 네.
게이밍 기어, 키보드, 마우스, 헤드셋. 눈이 와서 얼어서 닫고 가야 돼.
좀
같이 넘어질 뻔했다.
조심하십시오. 좀 하다가 여기가 저희 이제
요게 지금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 할 선물들이죠?
네, 좀
이번에 몇 회였더라? 15인가? 16인가? 과장님, 그러면은 이 순서로 물건을 넣을까요?
네.
과장님 준비하는데 도와주시니까 제가 너무 편합니다. 사실. 마이크로닉스에서 16차 이벤트. 예, 죄송합니다. 제가 서울에 이사하고 하느라고 예고는 드렸지만 그건 두 달 만에 구독자분들 이벤트를 하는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닉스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대원, D&D컴, 아소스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줄줄이 달아서 이벤트를 하도록 하고요. 첫 시작점은 이제 그동안 많이 도움을 주신 마이크로닉스에서 서울에서 첫 이벤트 시발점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일정이나 추첨 일정에 대해서는 영상 마지막에 말씀을 드릴 거니까 꼭 제발 좀 바보도 안 하고 막 여기 유튜브 댓글에 이메일하고 전화번호 같은 거 넣지 마시고요. 영상 말미에 정확하게 응모 날짜, 응모 방법, 추첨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거예요. 가장 요 첫 번째 선물이
마닉 HS-300 헤드셋입니다.
요 헤드셋, HS-300 헤드셋. 요거는 제가 전에 마이크로닉스 과장님한테 하나 얻어가지고 집에서 편집할 때 제가 쓰고 있습니다. USB만 꽂으면 자동 인식되는 거니까 HS300 3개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당첨되시는 모든 분한테는 뭐 별거 아니지만 마이크로닉스하고 저하고 같이 만드는 마우스 패드가 다 공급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요게 뭐죠?
7.1 채널 게임하시기 좋.
받긴 받았는데.
이거는 이제 충전이 그 애플 라이트닝, 이제 USB-C 타입, 이제 가장 대중적인 마이크로 USB 세 가지가 다 가능한 멀티 충전 케이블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뭐 선물 좀 드리려고 제작을 한 케이블입니다.
그래요?
네.
그럼 나중에 하나 가져가야지.
안 터집니다. <laughs>
자, HS-300 3개, 그 다음에 각각의 패드하고 3in 멀티 충전 케이블이 들어갈 겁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배스킨라빈스 25,000원 기프트콘. 마찬가지 두 번째도 마우스 패드하고 멀티 충전 케이블이 따라갈 거고요. 세 번째는 마이크로닉스 G30 gaming 마우스. 요거 세 분입니다. 요렇게 세 분. 그 다음에 네 번째 H300 케이스인데 저도 조립을 할 때 주로 쓰고 있는 케이스고요. 그냥 LED나 이런 게 들어오는 건 아니고 일반적인 보급형이라고 봐야 되죠. 이거는 저희들도 조립을 하다 보면은 LED가 들어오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런 분들한테는 H300이나 H350 케이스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한 분. 다섯 번째 마이크로닉스 X40 gaming, 이거는 기계식은 아니고 게이밍 키보드죠.
기계식 제품이고요.
아, 기계식이에요.
이거는 네.
이것도 4세대 광축 완전 방수?
방축 중에서도 지금 가장 최신 물로 세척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이물질이 묻으면은 물로 세척하셔도 완전 방수가 보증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물 빠지는 데가 아래쪽에.
네, 물 빠지는 데도 있고요.
아, 어쨌든 요거는 한 분. 그 다음에 6번 마이크로닉스 X60 키보드. 청축이 소리가 시끄러운 거고 적축이 조용한 거죠?
네, 맞습니다. 대중적으로는 청축을 많이 좋아하셔가지고.
소리 나는 걸 좋아하는가요?
네, 좀 소리가 나야지 좀 맛이 있어가지고.
아닐 건데 학생들이 엄마 몰래 밤에 컴퓨터 하려면 소리가 안 나는 거죠.
네. 그럼 무조건 적축입니다.
<laughs> 이거 제가 가게에서 수리용으로 쓰는 키보드 이거 맞죠?
<laughs> 좋은 쾌감을 제공합니다.
그때 과장님 갖다 주신 게 이거죠.
네, 맞습니다. 네.
요거 한 분 마찬가지 패드하고 충전 케이블이 따라갈 거고요. 마이크로닉스 G70 마우스. 저는 마이크로닉스가 케이스하고 파워만 만드는 줄 알았어요. 의외로 이런 게이밍 기어들이 많이 있네.
이 제품은 측면에 좀 조그 셔틀이 좀 특징인,
요거 셔틀이 뭐 DPI 조정하는 건가요?
이거를 사용자가 이제 원하시는 기능을 네 가지를 넣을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뭐 매크로도 가능하고 게임하실 때 굉장히 유용할 겁니다. 네,
그럼 요것도 한 분. 그 다음에 T500 케이스. 요 케이스는 저도 잘 알아요. 제가 지금 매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케이스인데 실제로 손님들이 가장 많이 선택을 하는 케이스가 T500이에요. 싸요. 삼면이 유리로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케이스보다 좀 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듣기 이게 일부러 전략적으로 좀 싸게 내놨다고.
맞습니다.
뭐 RTX 시리즈 그래픽카드 같은 거 넣을 때도 뭐 부담 없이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뚫려 있어 가지고, 그러니까 요즘 케이스들이 앞쪽이 완전 막혀 있어 가지고 팬이 달려 있지만 공기가 흡입이 안 되는, 그래서 옛날에 대시망 시절이 그리울 때가 있어요. 근데 이쪽은 옆이 완전히 뚫려 있어 가지고 바람이 흡입이 돼요. 그래서 전면 냉각도 괜찮은 것 같아요. 9번 요거 이것저것 고민하고 파워 고민하기 싫으면 쓰는 거죠. 제가 그냥 가장 많이 쓰고 있는 파워이기도 해요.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2. 사실 아주 프리미엄급은 아니지만 1000 시리즈 그래픽카드가 들어간다거나 i5나 2600 시리즈에서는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파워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거 한 분, 10번, 10번이 없어졌다. 아, 10번 여기 Z100 케이스 가운데 이렇게 세로로 빛이 들어와요. 빨갛고 노랗고.
네.
요 비닐은 떼야 됩니다. 이 지저분한 게 아니고 이 비닐이 붙어 있는 거예요. 나중에 당첨되시는 분들 하려고 한 거지 떼면은 예뻐요. 이 케이스가 가격이 제법 나가죠.
네, 정가.
이건 저 처음 보는 건데요. 아, 이게 100이고 Z200이네.
근데 네. 직선을 이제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고 좀 이제 독특하지만 이제 좀 튀는 스타일.
네네. 아,
대각선으로 이제 또 LED가
안에 구조나 이런 건 똑같고 그럼 전면 패널만 디자인이 다른 거라고 보면 되겠네.
맞습니다. 그래서 가격도
이렇게 Z200 한 분. 그 다음에 ASTRO GD 650 파워 같은 경우는
저희 거 제품 중에서 가장 높은 등급이라고.
아, 최고 센 놈.
네, 골드하고 이제 실버하고 이제 플래티넘 등급까지.
아, 이게 다 modular로 돼 있고.
네,
아, 사실 modular가 조립하긴 귀찮더라. <laughs> 결국은 다 꽂아야 되는데, 하지만 폼은 나죠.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이죠. 13번째. 이것도 과장님 저 처음 보는 케이스인데.
네, 이거는 저희 좀 덩치도 크고 좀 가격대가 좀 고가여가지고 소개를 못 시켜드렸어요.
아,
특징은 여기 전면하고 여기 파워 덕트 쪽에 RGB LED가 나와가지고요.
이 LED 이거 LED 소자라고 해야 되네.
네, 소자인데요. 여기서 이제 빛이 하나씩 점멸이 되고요. 그 USB 포트랑 이쪽에도 좀 불이 들어와서 야간에도 좀 포트 찾기도 좋고.
네. 이렇게입니다. 상품 소개는 간단하게 하고요. 모두 13개 품종에 총 20개의 선물이 여러분들한테 지급이 될 거고요. 아이고, 추첨 시간이 되게 길어지겠다. 추첨 시간이 길어지는 건 좋은 거죠. 더 많은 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거니까. 이벤트 응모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 중복은 절대로 안 됩니다. 중복 응모하시면은 프로그램 개발자인 류현호 씨가 다 잡아낼 거예요. 이벤트 일정은 12월 26일 오후 4시에 접수를 마감하겠습니다. 12월 26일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이날 했는지 알죠? 많은 분들이 크리스마스를 아마 외롭게 보내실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날 단 20분이라도 선물을 좀 받으셨으면 해가지고 이제 크리스마스를 지나고 슬픈 26일 날 이벤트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은 접수 마감은 오후 4시에 마감을 하고 추첨은 저녁 9시 생방송으로 마찬가지입니다. 스트리밍으로 추첨을 9시 전후입니다. 조금 늦을 수도 있고 빠를 수도 있고. 이벤트 응모 사이트는 eventangel.kr, eventangel.kr에 들어가시면은 핸드폰으로도 응모 가능하시고 거기다가 유튜브 닉네임하고 이메일만 적으시면 됩니다. 당첨이 되신 분들은 그날이나 그 다음날 정도 정리를 해가지고 단체 메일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회신으로 반드시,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그 사이에 까먹었다. 어디까지 했는지. 진짜 까먹었다. 많은 분들한테 뭐 가족분이나 여자친구분, 남자친구분한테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같이 응모하게 하는 거는 정말 좋습니다. 그렇지만 항상 말씀드리듯이 제 추첨은 모든 분들에게 똑같은 공정한 기회가 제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정 분이 중복 응모를 한다든가 해가지고 선물을 준비해 주신 마이크로닉스와 저한테까지 좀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거는 서로 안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가족이나 친구, 저희 매장에 있는 직원들은 절대 응모 자체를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당첨이 되시더라도 중복 응모를 하신 게 나중에라도 확인이 되면은 당첨은 취소가 된다는 것을 미리 여기서 말씀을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총 준비되어 있는 선물은 13개 품목에 모두 20분이고요. 이벤트 응모 기간은 26일 오후 4시에 응모 마감, 그리고 당일 26일 저녁 9시 전후로 해서 생방송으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좋은 선물을 준비해 주신 마이크로닉스 과장님 감사드리고요. 모든 분들에게 똑같이 공정한 똑같은 추첨의 기회가 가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